제미나이가 차량의 새로운 두뇌로 AI 차량이 온다.
당신의 차를 위한 새로운 두뇌는 안드로이드 오토에 제미나이가 통합되면서 차량의 인공지능이 근본적으로 변화하는 현상을 매우 설명합니다. 제미나이는 단순히 모바일 앱을 차량 화면에 미러링하는 수준을 넘어 차량의 운영체제 두뇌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제미나이의 통합은 차량 내 내비게이션 및 인포테인먼트 경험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주요 변화들을 예고하며, 이는 곧 차량이 새로운 차원의 지능을 갖게 됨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제미나이가 차량의 새로운 두뇌로서 수행할 핵심적인 기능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 타는 자동차에 완전히 새로운 두뇌가 생긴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바로 구글의 인공지능 제미나이가 우리 차의 Android Auto를 업그레이드해서 운전 경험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고 하는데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번 솔직하게 생각해보죠. 지금 차에서 쓰고 있는 음성비서 만족하시나요? 뭐 누구한테 전화 걸어줘 라던가 신나는 음악 틀어줘 같은 간단한 건 곧잘 하죠. 근데 뭔가 좀 답답하고 아쉬운 순간 없으셨어요? 바로 그 아쉬움을 제미나이가 해결해 줄 겁니다.
네, 그럼 일단 지금 우리가 뭘 쓰고 있는지부터 한번 짚어볼게요. 현재 대부분의 차량용 AI는요, 우리가 뭔가 시킬 때까지 그냥 가만히 기다리는 좀 수동적인 도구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물론 이것도 꽤 유용하긴 해요. 근데 가만 보면 우리가 "헤이 구글" 하고 부르기 전까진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그리고 한 번에 딱 한 가지 일만 시킬 수 있고요. 사실상 이건 그냥 우리 스마트폰 화면을 자동차 디스플레이에 그대로 미러링해주는, 그러니까 그냥 비춰주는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제미나이가 등장하면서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건 그냥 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좀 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자동차에 완전히 새로운 인공지능 두뇌가 탑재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 점이 핵심입니다. 이전에는 단순 스마트폰 미러링이었잖아요. 그냥 화면 복사. 하지만 이제는 제미나이가 아예 자동차 운영체제, 즉 OS의 두뇌 역할을 직접 하게 되는 겁니다. 차원이 다른 통합이죠.
이 새로운 두뇌 덕분에 우리가 차와 소통하는 방식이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혁명적으로 바뀝니다.
자, 그 세 가지가 뭐냐면요. 바로 상황인지, 멀티태스킹, 그리고 내비게이션입니다. 표를 보시면 현재 어시스턴트랑 제미나이가 어떻게 다른지 딱 비교가 되죠? 이걸 하나씩 뜯어보면 변화가 확 와닿으실 거예요.
첫 번째 변화. 이제 더 이상 어시스턴트가 우리가 뭘 시킬지 가만히 기다리지만은 않는다는 겁니다. 오히려 한 발 앞서서 우리의 필요를 예측하고 먼저 제안을 하기 시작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정말 똑똑하지 않나요? 차가 알아서 제 캘린더를 쓱 보더니 "아, 30분 뒤에 회의 있으시네요. 지금 가셔야 안 늦어요. 길 알려드릴까요?" 하고 먼저 물어봐 주는 거예요. 우리가 막 허둥지둥 시간 계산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와, 이건 진짜 유용할 것 같아요. 실시간으로 교통 상황을 보다가 사고 난 걸 발견하면 막히는 길로 들어가기 전에 저 앞에 사고 나서 막히는데 5분 빠른 길로 갈까요? 하고 알려주는 거죠. 아, 다른 길로 갈 거라고 후회하는 일이 확 줄어들겠죠?
자, 두 번째 변화는 바로 멀티태스킹입니다. 운전 중에 이것저것 처리하는 게 훨씬 자연스러워져요. 예전처럼 명령을 하나씩 따로따로 내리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람하고 대화하듯이 쭉 이어서 말하면 다 알아듣는 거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운전자가 화면 볼 필요 없이 온전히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으니까 훨씬 안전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전하면서 화면 한번 안 보고도 이메일 온 거 요약해서 듣고 답장도 보내고 갑자기 궁금해진 스포츠 경기 결과도 물어보고 또 이동 중에 바로 일정을 잡는 것까지 가능해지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지루했던 출퇴근 시간이 완전히 생산적인 시간으로 탈바꿈하는 거죠.
네, 바로 이런 식의 대화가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이메일 온 거 쓱 훑어보고, 아, 첫 번째 이메일 내용만 좀 요약해줘 하면 쫙 읽어주고, 바로 알겠어. 그럼 검토 후에 내일 아침까지 답장 드릴게요 라고 보내줘 하면 끝나는 거죠. 진짜 옆자리에 비서 한 명 태우고 다니는 느낌이겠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변화는 내비게이션입니다. 이게 진짜 똑똑해져요. 그냥 어디 가자 수준이 아니라 여러 가지 복잡한 조건이 섞인 말을 한 번에 알아듣고 처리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가는 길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곳으로 드라이브스루 되는 스타벅스 두 군데만 찾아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가는 길에서 드라이브스루 되는 스타벅스 두 군데. 이 모든 조건을 한 문장으로 다 알아듣는 거죠. 정말 효율적이죠?
이건 한술 더 뜹니다. 나 오늘 저녁에 장 봐야 하는데 가는 길 근처에 있으면서 주차하기 편하고 밤 10시까지 하는 대형 마트, 거기를 경유지로 찍어줘. 와, 경로 근처, 주차 편한 곳, 밤 10시까지. 이 복잡한 우리 현실의 조건들을 한 번에 다 이해하고 길 안내에 반영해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제미나이가 비서 역할에 가까웠죠? 이제부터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자동차 자체가 우리와의 대화에 직접 참여하는 그야말로 궁극의 통합 단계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가능하려면 구글 빌트인이라는 게 필요해요. 볼보나 폴스타, 혼다 같은 차들에는 아예 처음부터 구글의 운영체제가 심어져서 나오거든요. 이렇게 되면 제미나이가 우리 스마트폰을 거치는 게 아니라 자동차의 각종 시스템과 직접 다이렉트로 소통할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엄청난 차이가 생겨요. 우리가 굳이 온도 2도만 올려줘 이렇게 정확하게 명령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운전하다가 좀 춥네 하고 툭 던지면 제미나이가 아, 추우시군요. 온도를 2도 높여드릴까요? 하고 알아서 물어보고 자동차의 공조장치를 직접 조절해주는 거죠. 정말 자연스러운 대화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모든 변화들이 합쳐지면 우리의 운전, 우리의 일상은 대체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결국 목표는 이겁니다. 운전 중에도 AI 비서와 정말 끊김없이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것. 그러니까 운전은 운전대로 안전하게 하면서 동시에 내 삶과 자동차에 관련된 모든 일들을 그냥 옆 사람과 대화하듯이 편안하게 처리할 수 있는 미래. 그게 바로 제미나이가 가져올 변화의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만약 여러분의 자동차가 이렇게 똑똑한 진정한 부조종사가 된다면 가장 먼저 어떤 일을 시켜보고 싶으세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생각만 해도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
Android Auto에 제미나이가 탑.